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 일입니다. 지금 시각이 오후 열 시 삼십팔 분 됐습니다. 자, 지금 그 한국의 이 뭡니까 관세 협상단 측에서 나오는 얘기들을 들어보면 이해할 수 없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의혹들이 지금 전혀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자, 우선 그 쌀과 소고기 요 시장을 좀 막기 위해서 뭐 엄청나게 노력을 했다. 막 이래가면서 그런 부분을 강조해가면서, 아, 그러면서 지금 이제 미국 측에 무려 사천오백억 불, 어마어마한 돈이죠. 이건 뭐, 아, 이, 어, 사천오백억 불을 갖다가 투자했다 하는 식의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건 사천오백억 불, 자, 이 미국 시장에 투자하는 것과 그 다음에 지금 쌀과 소고기 시장 이 부분을 뭐 개방, 어, 개방을 막았다는 건 등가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이거는 뭐 지금 이런 식으로, 아, 협상에서 미국이 삼십 개월령 이상 소고기 수입 금지, 여기에 대해서 강력하게 지금 문제 제기를 하고, 한국과 이런 나라는 한국과 러시아, 벨라루스뿐이다. 아, 이런 식으로 했다. 아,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그러면서 또 한국은 과도하고 불투명한 위생 검역 조치를 유지하고 있고 이는 과학적인 근거가 부족하다. 이런 얘기를 쭉 해오고 있죠. 어, 이번 협상에서, 아, 미국 측에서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어, 농업 분야, 농축산물 이 분야에서 아, 시장 개방을 강하게 요구를 했는데 지금 이제 이 한국 협상단에서 얘기하는 것은, 어, 이걸 막았다. 아, 우리가 그 뭐, 뭡니까 그 광우병 당시, 광우병 그 시위 당시의 사진, 집회, 아, 이런 그 장면들, 시-, 사진들을 보여주면서, 아, 그래서 설득을 하고 막았다. 아, 이런 얘기를 해가면서 은근히 그런 부분들이 이번에 미국에 대해서 무려 사천오, 그러니까 삼천오백억 불 플러스 추가로 천억 불을 더 좀 투자한다는 거니까 그러면 사천오백억 불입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이제 일본과 이유와, 어, 지금 이제 관세가 같이 매겨진 것도 이게 대단히 상대적으로 불리한 잘못된 지금 협상인데, 지금 투자 금액도 보면은 사실은 그 이 규모에 비하면 일본이나 이유보다도 훨씬 더 많은 걸 퍼다 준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지금 상당히 지금, 어, 대단히 어리석은, 어, 이런 그 저 협, 협상을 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 생각이 되고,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 쌀과 소고기 시장을 막았다는 부분하고 이건 연결이 될 수 없는, 등가가 될 수 없는 이런 부분, 이런 부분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결국은 이 정당성이 좀 상당히 결여된, 에, 그다음에 범죄자 정보 이러다 보니까, 어, 지금 그 불안하니까, 아, 그래서 자, 이 트럼프 대통령은 빨리 뭡니까 여기서 조기에 만남을 갖고 이렇게 해서 인정을 받으려고 한마디로 얘기해서, 아, 그거 거기에 이제 급급하다 보니까 이재명 이 범죄자 정부가 이러다 보니까 엄청나게 사천오백 불을 갖다가 사천오백 불을 퍼다 준 것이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이제 쌀과 소고기 이 분야에 종사하는, 어, 이제 우리 국민들이 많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어, 농업 분야 중에서도 그 종사 인구가 적은 이 과수 농가, 아, 이쪽을 상대적으로 희생시킨 그들의 희생 위해서 깔고 어, 지금 어, 이번에 협상을 한 것이 아닌가, 아, 이런 그 의혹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도 어, 지금 과연 그 쌀과 소고기 시장이 완벽하게 지금 우리 정부가 말하는 것처럼 이 개방을 막았느냐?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그 소셜미디어에 올린 내용을 보면 정반대의 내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상당히 좀 의혹거리가 되고 있죠. 자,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자동차와 트럭, 농산물 시장을 완전히 개방할, 개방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완전히 개방할 것이다. 결국 쌀과 소고기 이 부분도 다 포함이 됐다고 봐야 되겠죠. 어, 지금 시기가 문제지 개방할 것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뭐 이렇게 막았다. 쌀과 소고기 시장을 막았다. 아, 엄청나게 압박했지만 막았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게 과연 어디 언제까지 갈 것인가, 이런 게 첫 번째로 하나 있고, 아, 농업 분야에서 과수 부분이라든지 채소 부분이라든지 뭐 감자, 사과, 블루베리 등등, 자, 이런 부분들에서 지금 사실상 그 추가 개방을 약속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지금 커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그 정부가 어, 오늘 그 이 부분을 명확하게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미국 측에서 압력이 거세다. 아, 농산물 분야, 비관세 분야, 각종 거, 검역 분야, 위생 검역 분야에서 압력이 거세다. 아, 이러면서 응, 어, 우회적으로 그렇게만 얘기하고 실제로 개방을 약속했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말을 안 하고 있는데, 지금 그 이 관련 과수농가라든지 사과농가 이런 그 농민들이 지금 일제히 쏟아져 나와가지고 정부가 팔아먹었다 하면서 어, 지금 이 강력하게 여기에 대해서 비판하는, 항의하는 집회를 지금 갖고 있습니다. 사과라든지 뭐 감자, 블루베리 등등 해가지고 사실상 그 이면적으로 개방을 약속을 해놓고 지금 뭐 국내 와서는 이렇게 말을 그런 식으로 흘리고, 쌀과 쇠고기 부분도 이 트럼프 대통령 얘기와는 너무나 다른, 아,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있어가지고 의혹이 지금 가시지 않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지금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한국이 미국과의 무역을 완전히 개방하기로 합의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완전히 개방하기로 합의했다는 얘기는 쌀과 소고기 무슨 뭐 모든 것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이거는. 어, 그러면서 자, 미국, 미국산 자동차와 트럭, 농산물을 받아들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지금 직접적으로 얘기한 부분입니다. 완전히 개방하기로 합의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트럭과 농산물, 자동차 모든 것들을 다 받아들일 것이다. 이렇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은 결국은 어, 완전한 개방, 아, 이것과 이제 결국 맥이 같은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재명 정부가 결국 이제 정치 생명 연장, 아, 이런 것이 이제 급하다 보니까 그래서 결국 엄청나게 퍼주고 이 부분도 지금은 이루고 있지만 결국은 이것이 개방될 것이 아닌가, 아, 이런 그 의혹이 좀 커지고 있습니다. 뭐 말로는 쌀과 소고기 지켰다 이렇게 하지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시장 완전 개방이다 이렇게 지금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요 부분에서 이제 조만간에 나오겠지만 어, 지속적인 지속적인 요구 부분은 이, 이 부분입니다. 특히 쌀과 소고기 등 농산물 분야에서 완전한 개방, 이것이 트럼프 이 정부의 트럼프 대통령의 아주 핵심적인 이게 뭐 공약이고 어, 그렇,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요 부분은 지켜봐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보면 이렇습니다. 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은 미국과의 무역에 완전히 개방할 것이고 자동차, 트럭, 농업, 농산물 등을 포함한 미국산 제품을 받아들이기로 합의했다. 이렇게 딱 나와 있어요. 근데 어, 이 지금 한국 정부에서는 쌀과 소고기 시장은 추방하지 않, 않는 것으로 합의했다 그러지만 어디에도 그런 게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그런 가운데 이 주 내에 에, 지금 이재명이 미국 가서 어떻게 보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을 알인하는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추가로 또 이제 뭘 퍼줄 것인가, 이게 지금 우려를 낳고 있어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아, 지금 범죄자 정부고 이러다 보니까 정통성이 상당히 의심받는 이런 정권이다 보니까 더욱더 지금 초조한 거죠. 지금. 그래서 지금 뭐 이재명이 부른다니까 얼른 또 가는 것이죠. 문제는 이제 가서 엄청난 이제 청구서를 또 당-, 직면하게 될 텐데 국방비 증액 이미 얘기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 나토가 오 퍼센트 어, 인상에 합의를 했죠. 그 다음에 바로 요거죠. 주한미군 역할 조정 확대하는 것이죠. 북한만 막, 막는 것이 아니라, 아, 중국의 그 저 침략 이 부분도 어, 그 주한미군이 역할을 갖는다. 이 부분에서 그리고, 어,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동맹으로서 한국도 참여한다. 이런 부분들. 방위비 분담금 연 백억 불 이렇게 요구를 했죠. 이미 트럼프 대통령이 콕 집어가지고. 자, 이 어마어마한 그 지금 청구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확장, 억제, 강화. 아, 이런 부분에서 이재명이 과연 제대로 이게 막을 수 있을까? 아, 막기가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 게 이재명 자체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이제 법적인 정당성, 정당성, 아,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지금 이제 의심을 받고 있고, 어, 그런 데다가 지금 쉐쉐 정부다, 친중, 어, 이런 정부다, 이런 의구심을 미국으로부터 강하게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 뭐 자기가 조금이라도 덜기 위해서 이런 미국 측 트럼프 정부의 요구를 또 받아들일 가능성이 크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또 엄청나게 국가적으로 많은 또 여기에 대해서 쏟아부어야 되는, 지금도 한국이 감당할 수 없는 이런 엄청난 걸 쏟아부었는데 삼천오백억 달러에다가 천억 불 하면 사천오백억 달러입니다. 이건 한국이 이걸 어떻게 이걸 감당을 합니까? 그래서 지금 자신의 어떤 정치 생명, 그 다음에 그 와중에도 쌀과 소고기 해가지고 자신의 그 지지층들에게 어 뭐 이런 식으로 우리 했다라고 하면서 상대적으로 숫자가 적은 과수농가를 어 피해를 보는 걸 나몰라 하면서 국내 와서는 제대로 밝히지 않고 있는 것이 아닌가. 사실은 쌀과 소고기도 이게 수상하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이, 어, 트럼프 전문을 보면은 여기 어디에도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수상하고, 근데 이 주 내로 이제 미국으로 이제 여기 보면 이것도 그렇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어, 루비오 장관한테 어, 루비오 장관 이 주 내에 양자회담 위해서 지금 저 뭐야 이재명 불러들여 이렇게 지금 지시를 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한국의 대통령이 말이죠. 정당성이 없다 보니까 아, 트럼프가 불러주기만을 기다리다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한미 정상회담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대해서 김용병 정책실장도 잘 모르, 몰랐다는 겁니다. 지금 이재명도 몰랐고 한국 정부의 누구도 몰랐고 이제 들어보니까 어, 트럼프의 전문을 보니까 그게 나와 있는 겁니다. 아, 내가 트럼프에게, 저 루비오에게 이렇게 지시했다. 그래서 이 주 내에 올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한국의 지금 어쨌든 간에 현재 정권을 잡고 있는 이들 세력들이 지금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게 완전히. 그러니까 불러주면 가는 겁니다. 지금 가가지고 어, 친중 쉐시에 이게 아니라는 걸 이제 어, 트럼프 앞에서 어, 그런 부분에서 강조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또 퍼주게 할 가능성이 크지 않은가. 이래서 상당한 우려를 낳고 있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